앞에 더미가 있는데 더미를 일단 못 찾고 있고요.
예. 아, 더미를 지금 잘 못 찾는 거군요.
네, 여기 있거든. 있는데 이제 찾지를 못하는.
예, 예, 예.
이제 하나 찾았거든요.
아, 아, 찾았나요?
찾았는데 있다 없다 이거 보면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이렇게 하는데,
예. 아,
그래서 원래 이렇게 쭉 가까이 가, 원래 시나리오는 이렇게 쭉 가까이 가면 이제 얘가 빨간색으로 등이 딱 뜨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못 잡는 관계로 <laughs> 일단 못 잡는 관계로 저희 모델로 대략적으로 보여드리면, 원래는 이런 식으로 날코드로 하면은 안 되는데 아침에 모델을 받아서 좀 시간이 없었어요.
예, 예. 아, 예. 아, 아, <laughs> 예, 예, 예. 아,
이게 저희 모델로 돌아가는 거고, 이게 뭐 삼각비 어쩌고저쩌고 막 했는데 저희가 랩실에서는 거리가 잘 나왔는데 이게 카메라 설치된 높이도 좀 다르고 저희가 취득을 해간 데이터랑 좀 달라서 숫자가 약간 조금 마이너스긴 한데 어쨌든 박스는 동작을 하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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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서 이 숫자는 무시하고 박스만 봐주시면 됩니다.
어, 예,
뒤로 쭉쭉쭉 가면은
어, 예,
쭉 멀어지면 좀 멀다 싶은 때쯤에 이제 박스가 해제가 되잖아요.
예, 예,
모델 같은 경우에도 뭐 더 내가 너무
해제가 됐네요.
이렇게 가면은 꽤 멀리까지 인식을 하거든요, 모델이.
예, 어,
실제 눈으로 봤을 때 거리 대비해서 이제 뒤 조금 튀어가지고 이렇게 멀리 있어도 이 정도면 비교가 잘 안 되나?
예,
원래 이 정도면은 인식을 하는데 오검출이 생기는 건.
음,
또 비가 많이 오면 앞에 뭐가 많아서 잘 안 되는 게 좀 있어서 쭉 다가가면은
예, 예,
빨강 등이 뜨는 뭐 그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했고, 중간중간에 보면은 뭐 이런 데나 이런 데나 오검출들이 한 번씩 뜨는 거를 혹시 보셨을까요?
어, 예,
핑크색 네모가 딴 데도 막 이상한 데 쳐지는 것들이 한 번씩 있어요.
예, 예, 예,
이거는 모델이 엄청 크고 엄청 좋으면은 없겠지만 자동차에 넣으려면 어쩔 수 없이 가벼운 모델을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.
예,
근데 그게 가벼워지면 당연히 성능도 가벼워지기 때문에 성능을 조금 손해를 볼 수밖에 없고, 만약에 이런 것들이 떴다 했을 때는 이 뒷단에서, 지금은 DL에서까지만 해서 이렇게 되는 거고, 뒷단에서 트래킹을 달게 되면은 그런 것들을 날리는 역할을 해요.
음, 그렇겠죠. 예, 아, 예, 예,
뭐 레이더도 들어오고 하니까 그런 것들을 잘 섞어서 그런 오검출들 날리고 앞에 차가 있구나 라고 인식을 하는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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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다시 빨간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거 뜨는 거는 트래킹을 하거나 뭐 모델을 더 높이면 되게 베스트지만 어쩔 수 없으니까 다른 방법으로 어떻게든 해결을 하려고.
그러네요. 예. 아하. 예. 예, 예, 예.